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예!
어? 어? 아니, 여긴 어디지? 어? 새미! 새미! 정신 차려봐!
여긴 어디야?
나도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.
우하하하하.
누구야?
으하하하하. 나는 이 방을 지배하는 마왕이다. 하하하하. 너희들은 제한 시간 안에 내가 낸 암호를 찾아 그곳에서 탈출해야 할 것이다. 탈출하지 못하면 그 방과 함께 폭발할 것이다.
뭐라고? 그럴 리가!
뭐?
꼼짝도 안 해.
무식하긴. 문을 열려면 숫자 암호를 찾아 그곳에 맞춰야 한다. 그럼 모니터를 한번 보실까? 게임 시작!
어? 시간이 표시되었잖아.
저기!
새미, 안 열려?
잠겨있어! 이 금고를 열려면 암호를 알아내야겠는데? 여기서 소리가 난 것 같은데? 볼트, 네가 열어봐.
싫어. 네가 열어.
<laughs> 네가 열어!
쫄기는. 게임할 때 보면 이런데 아이템이 있기 마련이라고. 에이!
<laughs> 역시 내 말이 맞았지? 어? 그런데 이게 뭐지?
아마도 저 미니 금고의 번호를 풀 수 있는 암호가 아닐까?
네. 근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암호를 풀지?
암호를 풀 수 있는 다른 힌트를 찾아보자.
좋아, 알았어. 어? 아이스크림이 있잖아. 크, 안 그래도 방 안에 갇혀서 더웠는데.
어? 뭐 하는 거야, 볼트?
어? 아, 미안, Sammy. 너무 더워서 네 것까지 내가 다 먹었어.
암호는 안 찾고 뭐 하는 거야? 잠깐! 볼트, 여기 와서 봐. 이렇게 배치해서 암호를 풀 수 있는 것 같아. M I N F.
풀었어? Sammy?
응! 암호를 풀었어!
오, 대단해!
암호는 319야!
이게 뭐야? 장난감이잖아! 악당 녀석, 우리 속였어!
Sammy, 잘 봐. 짠! 보라고. 숫자 3이야.
뭐야? 정말이군. 잘했어, 볼트.
<laughs> 드디어 첫 번째 암호를 찾았구나. 재밌군.
이런 식으로 마지막 암호까지 찾으면 탈출할 수 있겠어!
어, 찾았다!
볼트, 두 번째 암호는 뭐야?
Sammy, 나 갑자기 배가... 으아!
뭐?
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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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. 아유, 화장실 급하다 급해. 열리지 않아.
<laughs> 열쇠는 풍선 안에 있지롱. <laughs> 하! <laughs> 하지만 그 풍선은 전부 폭탄으로 되어 있지.
뭐?
뭐라고?
알아서 잘 찾아보라고. <laughs>
아유, 일일이 찾을 시간 없어. 그냥 다 밟아버려.
뭐라고?
에. 아우, 쌀 것 같아. 빨리!
<laughs> 내가 왜 이렇게 무식한 방법을... <laughs>
아, 볼트, 여기 화장실 열쇠 찾았다.
아, 살았다.
예, 그러게! 아까 그 많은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서 배탈이 난 거잖아!
후후후. 하지만 세 번째 암호를 찾았다고.
그럼 이제 마지막 암호만 알면 탈출할 수 있어!
Sammy, 시간이 없어. 이제 어떡해?
네가 화장실에 너무 오래 있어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!
뭐? 그럴 수도 있지.
예!
야!
야!
야! 어?
저런 저런, 등잔 밑이 어둡구나. <laughs>
등잔 밑?
그거야.
그거야! 야!
야!
찾았다!
벌써 시간이.
이번엔 운이 좋았지만 다음번엔 더욱 강력한 방탈출을 준비하겠다.
아, 눈부셔. 우와, 탈출이다! 살았어, Sammy! 야호!
자, 얍, 얍, 예!
얍, 얍, 에이!
해냈어!
탈출이다, 탈출이다!
탈출이다!
어? 여긴 어디지? 안 풀려. 맥스! 맥스! 정신 좀 차려봐!
어? 내가 왜 묶여있지? 아, 루시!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야?
나도 몰라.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.
<laughs> 드디어 정신이 드는가, 미니특공대.
넌 누구야?
너가 우릴 묶어둔 녀석이냐? 어서 이걸 풀어줘!
나는 어둠의 마법사. 너희들이 가진 에너지를 빨아들여 더욱 강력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 붙잡아 왔지. <laughs>
아니, 뭐라고?
아니, 뭐라고?
벌써 내 능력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으니 다리를 보시지 그래.
아니, 내 다리가 검은색으로 변했어!
나도 마찬가지야!
<laughs> 앞으로 1시간만 지나면 너희가 가진 에너지를 모두 잃고 소멸하고 말 것이다. 그러면 나는 미니 특공대의 강력한 에너지를 손에 넣을 수 있지. <laughs>
이건 옳지 않아!
에너지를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?
<laughs> 햇빛을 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 말라고. 하지만 이 방을 탈출하려면 특수장치 속에 든 열쇠가 필요하지? 특수장치는 5가지의 도형을 알맞게 맞춰 넣어야지만 열쇠를 꺼낼 수 있지. 과연 묶여있는 너희들이 에너지를 다 빼앗겨 소멸되기 전까지 이 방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럼 난 이만!
아, 맥스. 이제 우린 어쩌지? 응? 맥스.
예! 야! 으차! 걱정 마, 루시. 우리 둘이 힘을 합쳐서 그 악당 녀석이 돌아오기 전에 어서 탈출하자.
고마워, 맥스. 좋아. 힘내서 탈출하자.
이게 악당이 말한 특수장치인가?
동그라미, 세모, 꽃, 하트, 별 모양을 맞춰야 열쇠를 꺼낼 수 있나 봐. 어서 도형을 찾아보자.
그래. 어? 여기 동그라미 찾았다. 아니, 이게 아닌가?
맥스, 색깔도 같은 걸로 맞춰봐.
어, 알겠어. 그럼 어디 보자. 루시, 네 말대로 하니까 맞았나 봐.
드디어 하나 맞췄다. <laughs> 희망이 보여. 좋아, 맥스. 계속 찾아보자.
어? 여기 과일 바구니가 있네? 어? 그런데 과일이 아닌 게 섞여 있잖아. 아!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!
루시, 뭐라도 찾았어? 뭐하고 있어, 루시?
<laughs> 짜잔!
어? 주황색 삼각형!
칼을 이용해서 당근을 삼각형 모양으로 썰었어.
잘했어, 루시!
<laughs>
그렇담, 나도 이걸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! 우선 이거랑 이거를 섞고 이렇게 휘휘 저어준다. 오, 좋아! 보라색이 되었다! 모형 틀을 이렇게. 짜잔! 완성! 루시, 이것 봐! 나도 보라색 꽃 모형을 만들어냈어!
우와! 이제 2개 남았어! 아니,
아니! 아! 마법사가 돌아왔어!
숨어!
허!
<laughs> 사이좋게 벌벌 떨며 잘 있었느냐? 에? 아니! 이 녀석들이 어디로 달아났지?
악당이 돌아왔어. 어떡하지?
응? 헉! 저기, 저 악당 녀석 도형을 가지고 있어. 루시, 협동 공격으로 악당이 가진 도형을 빼앗는 거야.
알았어. 작전을 생각해보자.
이 방은 잠겨 있어. 그렇다는 건 아직 여기 어딘가 숨어 있단 말이군. <laughs> 어디에 숨어 있느냐, 생쥐 같은 녀석들. <laughs> 이 밑에 숨어 있나? 여기 있나?
살금, 살금.
살금살금.
야! 루시!
이때다! 으잇! 좋아! 별 모양을 빼앗았어! 빨리! 어! 맥스! 괜찮아? 어? 으악! 으악! 어느새 움직일 수가 없어!
<laughs> 에너지가 벌써 절반은 빠져나갔겠구나. 이젠 너희 끝장이다. <laughs> 이제 몇 분 정도면 너희는 완전히 소멸하게 될 것이다. 탈출은 꿈도 못 꾸겠지. <laughs>
이럴 수가.
흥, 그렇게는 안 되지. 하! 야! 야!
에?
이거나 먹어라!
뭐지?
끄악!
끄아!
흥! 정의를 잃지 않는다면 내 힘은 언제나 솟구친다! 이랴! 마지막으로 하트 하나 남았어. 근데 하트 모형을 어디서 구하지?
자, 맥스!
어? 루시! 이건...
이거 너랑 나눠 먹으려고 가지고 있던 하트 모양 쿠키야. <laughs> 이게 마지막에 도움이 될 줄은 몰랐네. 이제 이 열쇠로 문을 열 수 있겠어.
와!
우와! <laughs> 열렸다!
열렸다! 나가자!
나가자! 우와! 맥스! 우리의 힘으로 드디어 탈출했어!
난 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!
예!
예!
우와! 신난다!
와, 신난다, 신난다!
신난다! 우와!
<laughs>